딱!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<laughs>
맛있어. 무조건 맛있어 이거. 하! 뒤치기 할 뒤치기. 있을 거야 거기. 있다, 있다, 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삐 나왔네?
아니 레이나 104인데 왜 안 죽지?
어쩐지 좀 느리다 했다 얘네가. 자, 아빠! 추성훈! 나 너 지금 씨발 키보드 소리가 왜 이래? 키보드 소리가
<laughs>
미친. 아! 아! 아우!
내 폭탄 우리 팀한테 쓰면 맞지?
야, 몇 킬, 몇 킬. 야, 몇 킬, 몇 킬. 딱 말해봐. 몇 킬.
나 1kill 할게.
몇 킬로 추가. 개 씨발. 아, 근데 야, 이거 진짜로 이거 막 추성훈한테 막 저작권료, 아니 저작권이래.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이미지죠? 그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? <laughs> 존나 일본 야쿠. 빨리빨리 해보자 이거.
이길 것 같은데.
아니.
아니 추성훈 했으면 씨.
아, 나 오늘 쟁반짜장 먹었거든.
나 해보고
거기 진짜 거의 해물 만사했거든.
<laughs>
새우 한 3개 들어있었나? 오징어 한 4개 있었나? 존나 진짜 아 충격 먹었어 진짜. 짬뽕에는 고기가 많다 했단 말이야. 아, 저희 짬뽕 맛있어요, 고기 많아요 했는데 씨발 고기가 한 개도 없어. 미친 거야.
음.
미친 거 아니야 이거?
아, 당신.
<clears throat> 아니 폭탄을, 아 미친, 뭐 폭죽 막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나 뭐야?
아니 야 이게, 야 이게 꺾이지 않는 마음
아니야. 꺾일 것 같아. 오, 잠깐만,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. <laughs>
해줄게. 먼저 못 들어가가지고. 야, 미친 총 속도를 알 거 아니야 밴달을.
어.
나 뭐하지? 야, 딱 골라봐. 네온, 요루, 제트 이 세 개 중에 골라봐.
Z.
아 씨발 잠깐만. 으아!
근데 우리 왜 마샬이야?
아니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예!
오! 저 상대 장애인이다.
야!
수비팀 승리.
예!